자, 자연수 n 네제곱 플러스 n제곱 마이너스 이가, 자, 여기 다음 수 요거에 이제 배수가 되고 싶죠. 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값 중에 제 제일 큰 게 뭔지 한번 구해보자, 이렇게 얘기했네. 자, 여기 배수 얘기 나왔으니까 요 자연수 있죠. 요 자연수가 요렇게 돼야 되겠지. n 빼기 일 곱하기 n 빼기 이 곱하기, 자, 이런 식으로 요렇게 곱으로 표현돼야 되겠지. 그지? 자, 그럼 요렇게 모양을 바꿔나가 보자. 네제곱 더하기 제곱 마이너스 이는, 자, 곱으로 갈 건데요. 이게 지금 n 빼기 일, n 빼기 이의 곱이니까 요거 조립제법 이용해가지고, 자, 몫 한번 이렇게 찾아 나가 볼게요. 자, 그럼 계수가 일, 영, 일, 영, 마이너스 이. 첫 번째 n 빼기 일부터 할 거니까 일 이용할게요. 일. 자, 일, 영. 그 다음에 어유 영이 아니죠. 일 곱하기 일이 일이죠. 큰일 날 뻔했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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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그 다음에 이, 이, 영. 자, 그러니까 요거는 n 빼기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영이고 몫이 n 세제곱, 아이고야, n의 세제곱 플러스 n의 제곱 플러스 이엔 플러스 이 요렇게 되었다. 그지? 자, 이제 n 빼기 이도 필요하니까 요거 조립제법 한번 다시 해보자. 자, 이번에는 이를 가지고 하면 되겠죠? 그럼 일, 이, 삼, 자, 이, 삼은 육에 팔, 자, 이, 팔은 십육에 여기, 자, 나머지 십팔 됐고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죠, 요식. 요식이 지금 요렇게 바뀌는 거지. N 빼기 일 곱하기 n 빼기 이 곱하기 이제 몫이 n의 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팔, 그리고 나머지가 십팔 요렇게 되었다. 그지? 자, 이제 요식을 한번 전개를 할 거예요. 전개할 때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식 요식을 요쪽에다 한번 곱해주고, 그죠? 요쪽에다 요렇게 한번 곱해주면 되죠? 요거 유념해 가면서 조심하, 조심해서 요거 전개 잘 합시다. 자, 그럼 너는 n 빼기 일 곱하기 n 빼기 이 곱하기 n제곱 플러스 삼 엔 플러스 팔 그리고 십팔 곱하기 n 빼기 일 이렇게 되죠. 자, 그런데요, 요만큼은 있죠. 요만큼은 지금 요거의 고, 요, 요거랑 곱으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배수 맞아, 그지? 문제가 여기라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지금 n 빼기 일은 있는데 n 빼기 이가 안 보이죠? 즉 십팔 곱하기 n 빼기 일, 니가 n 빼기 일 곱하기 여기 n 빼기 이 요거의 배수이고 싶으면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요 자리. 즉 십팔이 뭐가 돼야 된다? 그렇지, n 빼기 이의 배수면 되겠구나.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이걸 식으로 한번 써보면 이런 거지 뭐. 십팔은 n 빼기 이 곱하기 자, 뭐 어쩌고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구나. 이해됐지? 자, 문제에선 가장 큰 n의 값 그랬으니까 요게 십팔이 되고요. 여기가 곱하기 일 요렇게 되면 되지. 따라서 n이 얼마면 되겠다? 그렇지. n이 이십일 때가 가장 크겠구나. 됐지?